맥심 모카 책방에 또 다른 주인이 왔습니다. 커피 한 잔과 함께 여유를 음미하고 있는데요. 낭만이 가득한 이번 주 책방의 이야기는 여행입니다. 골목에 웬 포스터가 붙어 있네요.
많이 오겠지. 안녕하세요.
알바 면접 보러 왔는데.
여기 앉으세요.
유럽 여행도 갔었고요. 네, 스페인에서 인기가 많았어요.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체력은?
네, 저 혼자 하는 거죠? 네.
아, 네.
선배님답게 꼼꼼히 알려주고 계시네요.
이걸로 커피를 타면 되는 거고요. 얼음 꺼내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뉴가 세 가지밖에 없다고 하던데.
밖이라뇨, 세 가지나 있는 거죠. <laughs>
아이스 보통으로 주세요.
저는 아이스 매우 진하게.
매우 진하게 없어.
믹스는 자주 드세요?
저 시험 기간 때 거의 주식으로.
여행 동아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실제로 다니면서 계획했던 거랑 너무 다른 게 많아요.
인생이 그렇죠.
기차 여행인데 입석으로 이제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여행이 있는데
네. 진짜 재밌겠다.
여행책만 펼쳐도 할 이야기는 많죠.
여행지와 관련된 인문서적을 꼭 한두 권씩 읽어보신다든가 그 여행과 관련된 하다못해 짤막한 시.
여행지와 관련된.
작은 준비가 큰 여행의 기쁨이 오거든요.
그게 더 기억에도 남고.
외국 분들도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말을 엄청 잘하시네요. 발음도 좋으시고.
이거 마셔본 적이 있어요? 믹스.
예.
Yeah, it's very famous, right? Everyone drinks. It's very
모카골드 is
입소문이 제대로 났나 봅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책방 와서 왜 책을 안 보시고?
잘 먹겠습니다.
때론 여행담을 듣는 것만으로도 여행을 떠난 기분이 듭니다.
러시아에서 횡단 열차를 타고 블라디보스톡에서 아론섬을 들어갔다가 상트페테르를 이렇게 쭉 여행을 했어요.
가서 보면 그 경치가 모든 거를 다 보상해줄 만큼 멋진 곳이었어요.
부모님이랑 같이 3주 정도 유럽 여행을 같이 하고.
제가 원래 물공포증이 있는데 세부 바다가 너무 깨끗하고 아름다워서 물공포증도 좀 없어지고.
딱 하나 찝으라고 하기엔 아직 초짜라 <laughs> 다 좋았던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여행 이야기에 마음이 훈훈해졌네요.
오늘은 제가 일일 책방을 맡았는데요. 요즘에 이 모카 책방을 많이 찾아주셔서 하루에 거의 800명, 좀 힘들 법도 한데 오히려 유익한 시간이었고 머리로나 마음으로나 굉장히 풍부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오히려 굉장히 많이 얻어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역시 커피와 책은 궁합이 진짜 커피 마시면서 책 많이 보세요.
저한테 편지를 써주셨네요.
다음에는 어떻게 게릴라로 일일 책방에서 네, 한번 뵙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도요, 선배님.
이제까지 모카 다방 그리고 모카 책방을 했는데 가을에는 모카 뭐를 하실 예정이세요? 좋은 거 해주세요. 이번처럼. <laughs>
지금까지 맥심 모카 책방이었습니다. 가을에 만나요, 여러분.